Hi everyone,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니트 주니어 1회차 1번 문제 writing 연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던 그 listening 지문을 살짝 제가 한번 단어를 몇 개 바꿔봤어요. 자, 그래서 바꿔본 거를 토대로 해서 한번 writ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riting은 마찬가지로 speaking과 마찬가지로 그 문장에 있어서의 핵심이 뭔가, 문장의 시작을 뭘로 해야 되는 것인가를 늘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하면서 써야 되는 과정입니다. 막 그대로 한국말 순서대로 그대로 뭐 번역을 해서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 핸드폰은 얼마인가요? 이런 거 this handphone, 뭐 this handphone how much 이렇게 갈 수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영어에서는 영어는 뭐 모든 언어가 마찬가지지만 영어는 하나의 구조가 있는 겁니다. 그 구조에 의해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핸드폰은 얼마인가요? 자, 그러면 얼마인가요? 라는 표현은 뭘로 시작한다고요? 그렇죠. How much? How much is this 뭡니까? Cell phone. 이렇게 되겠죠? How much is this cell phone? 이 cell phone이 얼마인가요? 라는 표현을 우리가 한번 봤습니다. 자, cell phone 같은 경우는 단수기 때문에 is를 썼습니다. 자, 75달러 50센트입니다. 그러면 주어를 반드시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it's 뭡니까? $75.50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요. 아니면 이 달러와 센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달러도 빼고 센트도 빼고 해서 숫자만 읽을 수도 있습니다. It's 75.50 이런 식으로 읽을 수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말하기 위해선 $75.50로 정확하게 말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감기 걸렸니? 아까 뭐였죠? 표현이 do you have a cold? 이 표현이었습니다. Do you have a cold? Do you have a cold? 아니, 가벼운 감기야로 제가 한번 바꿔봤어요. No, I have a cold인데 감기에 걸렸다라는 표현 I have a cold인데 여기서 가벼운 감기니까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I have a slight cold 이렇게 표현 한번 바꿔봤습니다. 자, 병원에 가다. 병원에 가다라는 표현 어떻게 할까요? 병원에 가다라는 표현은 see a doctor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I need to see a doctor. 많은 사람들이 뭐 I need to go to a hospital. 그렇죠? 뭐 이런 표현도 뭐 하긴 하지만 see a doctor, 의사를 만나본다 라는 표현도 많이 쓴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거 우리가 아픈 거를 공부를 할 때는 대지문을 들을 땐 약을 먹다라는 표현을 상당히 많이 이렇게 먹게 되는데요. 약을 먹다. 약을 먹다라는 표현에서 eat이라는 단어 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약은 음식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단어를 쓰냐면 take란 단어를 써서 take medicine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Medicine, medicine. 그래서 I should take some medicine. 뭐 어떤 표현이 될까요? 나는 뭐뭐 해야 하는데요. 뭘 해야 돼요? 약을 좀 먹어야 되는 거예요. Okay? I should take some medicine. 이런 표현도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요. 자, 주문할 준비 되셨나요? 제가 살짝 바꿨습니다. 주문이라는 단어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뭐뭐 할 준비가 되다, 뭐뭐 할 준비가 되다라는 정형화된 여러분들이 쓰셔야 되는 writing 표현이 있죠? be동사 ready to 요걸 쓰셔야 됩니다. 요거 다음에 동사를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re you ready to, 자, 주문하다라는 단어가 뭐예요? Order 요 표현이죠? Are you ready to order? 자, 이 표현 기억을 하시고요. 아니요, 먼저 물 한 잔 주세요. 아니요, 먼저 물 한 잔을 주세요. No. 제가 한번 바꿔봤습니다. 먼저 물 한 잔 주세요 하면은 먼저니까 first고 물이니까 water, 한 잔이니까 glass, 이걸 그대로 순서대로 first water glass give me 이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항상 정확하게 뭘 해야 되냐면 문장의 시작을 뭘로 잡아야 되느냐, 핵심을 먼저 잡아야 되는 거예요. 영어는 먼저 힌트를 드리자면 행동이 먼저 앞서는 거예요. 먼저 물 한 잔 달라라는 건 달라라, 주세요라는 단어를 먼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no 한 다음에 주세요 라고 공손하게 얘기를 하니까 뭘 쓰겠습니까? Can I have 이 표현을 씁니다. Can I have 뭐뭐뭐 요거 하게 되면은 뭐뭐를 주세요 아니면 뭐뭐를 얻을 수 있을까요 라는 표현을 쓰시는 거예요. 식당에 가서 can I have 주문을 할 때 can I have 요것만 하시면 무엇이든 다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can I have, 자, 물 한 잔이 영어로 뭐예요? A glass of water please. Can I serve, 자, first pleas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can I have a glass of water? 물 한 잔 주실 수 있으세요? 먼저. 먼저란 단어가 여기 나중에 나오죠? 자, 됐고요. 자, 이번에는 참 아직도 TV 보고 있는 거냐 라는 표현이에요. 자, be동사 플러스 ing를 쓰잖아요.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TV를 보다라는 정형화된 표현이 뭐예요? 이 표현은 여러분들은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현재 진행형으로 해서 의문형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Are you still, 아직도 watch에다가 ing 때리죠? Watching TV 이렇게 되겠죠? Are you still watching TV? 아, 엄마 10분만 더 볼게요. 아, 이거는 똑같습니다. Oh, please 10 more minutes, mom. 이런 식으로. 자, 물론 해석은 다르지만 영어 표현에서는 똑같이 그냥 10분만 더 할게요 라는, 더 할게요, 뭐 더 볼게요, 똑같은 뜻이겠죠?
자, 이번에는 부모님이 뭐냐, 무슨 일을 하느냐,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너는 무슨 일을 하니? 라고 했을 때 정형화된 표현이 뭘까요? What do you do? 이거는 문법이 존재하긴 하지만 그대로 그냥 외워버리세요. What do you do? 뭐 하느냐? What do you do? 그러면 이게 do를 여기다가 바꾸고 주어도 여기다 바꾸고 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너의 부모님 직업이 뭐니? 부모님이 뭘 하는 거? 부모님은 영어로 뭐예요? 부모님은 발음해보세요. Paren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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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ents. 자, parent 이게 아니고요. Parents, parents 이렇게 발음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what do you do 자리에 부모님이란 단어가 여기 끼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What 둘까요? does일까요? 그렇죠? do가 되겠죠? 왜냐하면 복수니까, 3인칭 복수니까. What do, 자, parents, parents 때 누구 부모님이에요? Your parents. 학생들이 이거 많이 이거 뺀단 말이에요. What do parents do 이게 아니고요. What do your parents do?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자, 조그만 가게를 한다라는 표현 한번 알려드리죠. 뭐 조그만 사업을 한다? 이 표현. Own a business. 사업체를 소유하다라는 뜻이에요. 사업체를 소유하는 거니까 운영하는 거고요. 아니면 run a business. 여러분들 이거 많이 듣게 되실 겁니다. Run이라는 단어 정말로 정말로 많이 듣게 되실 겁니다. Run a business or own a business. 자, 그러면 주어 동사를 입각해가지고 쓰면 되겠죠? 영어 문장에는 반드시 주어와 동사로 시작한다 라는 거 반드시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주어가 뭐예요? They own a busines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현재 시제로 가는 거예요. 현재 시제로. 과거를 했습니다 라고 하면은 만약에 뭐 여기 ed를 붙이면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계속 늘 반복돼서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쓰셔서 they own a business 아니면 they run a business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대본을 가지고 한번 다른 응용문을 한번 훑어봤습니다. 동영상 강의 계속 반복적으로 한번 돌려보셔서 반드시 이런 것들 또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서 적재적소에 써먹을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